집에 당면이 없나?
뭐라고? 조리퐁당. 어때? 중부마켓 털러 왔어요. 코신증이랑 장 보러 왔어요.
안녕.
<laughs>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갈게요. 뭘 할게요?
한 마리 갖고 되겠어?
어, 또 뭘 사지?
어, 신라면 블랙은 별론가?
어, 그 별로야.
난 뭐야?
<laughs> 어, 오빠 저거 어때? 이거 오빠 좋아하는 거. 어, 핫.
돈가스 카레 해 먹자.
핫이랑 medium hot도 사, 살까? 응. 이천이십삼 년 카레 세일 대용량 참기름. 근데 이거 세일해서 거의 이십 달러다?
이십 달러?
뭔가 비싸진 것 같아.
진짜 많이 올랐다.
그니까. 어, 세일한다고 거의 다 털렸는데. 어, 꽃게탕면 먹자.
당면?
이게 진짜 맛있겠다.
아, 그래, 먹어보자.
생면 식감이라는데 과연, 과연 당면을 사야 됩니다.
집에 당면이 없나?
없어. 뭐 사지? 그냥 오뚜기 살까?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당면은 백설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안심하고 드시래잖아.
당면은 백설을 사볼게요. 굵은 소금 빠질 수 없죠. 또 이제 집에 가면 열무김치를 신나게 담글 거기 때문에.
갑자기 기분 안 좋아.
아, 연 시리즈. 연 겨자와, 아이고. 아, 왜 안 나와. 연 와사비. 유통기한도 시월. 시월까지 먹을 수 있겠지? 아니, 이런. 매실청. 아, 네. 이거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네. 이번에는 뭔가 특별한 그런 걸 사고 싶어. 소스를. 굴소스. 임금기 굴소스 맛있어요.
김기영님 거 맛있지.
유통기한 이십사 년까지 허락을 해주셨어. 어, 오빠 이거 어때, 어때? 팥! 이 점 사오 단팥빵.
팥빵 해 먹을까?
단팥빵 두 개.
집으로 좀 팥빵집으로 한번 만들어봐야지.
<laughs> 아니, 세일해서 팔 점 구구. 옛날엔 세일해가지고 육 점 구구, 사 점 구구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까나리 하나 몰고 가세요.
소스를 뭘 사죠?
돈가스 소스 큰 대용량 살래?
<laughs>
돈가스 한 오십 인분 만들어야지.
빨리 넣어놔.
대박인데? 이거 사자.
들어가, 들어가. No no no. 딴, 딴 거.
딴 거 어디 별로야?
아, 나 딴 거 살 거야. 뭐가 불독에 이게 맛있대. 이거 맛있다 그랬어, 불독.
어, 먹어볼까?
응.
보자.
자, 이것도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야끼소바 소스.
오, 야끼소바 소스라는 게 있어.
이건 어때? 이것도 살까? 김치 소스.
더 필요한 사람이 있어.
<laughs> Sweet chili 소스? 이것도 살까?
이게 뭐지?
이거 스프링 롤 같은 거 찍어 먹는 거.
아, 이거 찍어 먹는 거? 오, 이거.
겁내 맛있겠다.
고추장을, 고추장이 세일을 안 하는군. 한국인이라면 진한 맛이지. 쌈장이 세일을?
어, 고기 전용 쌈장이란 게 있네.
그럼 야채 먹을 때 먹으면 안 되나?
좋다, 좋다. 어. 내 애들이 따라하자.
이게 내가 좋아하는 토글된장. 이거 맛있어요.
아재 입맛이에요?
아, 뭔 소리죠? 이거 완전 맛있는 된장. 진간장. 진간장 세일. 세일에서 육 점 구구.
어, 좋다.
뭔가 세일 옛날이 더 쌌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어,
어, 새우깡 가격 올라온 거 봐. 구십구 센트였는데.
어 옛날에 구십구 센트였는데 충격사건. 뭐라고? 새우깡이 먹고 싶다고? 그래.
뭐라고? 초코파이가 먹고 싶다고?
하나 사줄게. 에미가 하나 사줄게. 두 개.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랬어. 내가 어디서 봤는데 완전 맛있다 그랬어.
아, 진짜? 오, 맛있겠다.
두 봉. 대박.
여보, 뿌셔뿌셔 안단 말이야?
아, 당연하지. 떡볶이 맛이랑 바비큐 맛 하나씩 살까?
그러자.
양념치킨 맛도 있다. 이것도 살래.
나 양념치킨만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응.
우동, 우동 스푼이나 사야겠다. 갬성. 아, 오늘은 실온 제품만 사고 마지막 날 갈 때 이거 냉장 제품 살 거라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사겠습니다. 중부시장 또 왔어요. 이제 오늘 집 돌아가는 마지막 날이어서 모종을 사갈 거예요. 이거 살까? 이거 어때? 좋은 건가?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솔직히.
이거 뭔데?
애호박 까먹으면 안 된다.
와, 여기서 호박이 나오다니.
이거 애호박.
애호박?
아사기 고추. 아사기 고추도 사자. 아삭아삭. 하나. 어, 약간 여기 잎이 타 보이는데. 그냥 이거 하자.
그냥 하자.
아사기. 이거 살까? 깻잎.
그러자. 깻잎은 꼭 사자.
응. 깻잎 모종 하나 더. 깻잎 모종 하나 더. 깻잎 모종 하나 더. 오빠.
어.
그래서 오빠가 모종을 먼저 계산을 하고 와라. 그 차에 넣어놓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알았어. 그래.
어. 참외 파 세 개 영 점 구. 열무를 일단 여기서 좀 사갈까 봐. 어, 고르고 계시네. 모르겠다. 뭐가 좋은지 잘 안 보여. 일단 네 단을 사고 H마트 가서 더 보자.
그러자.
아, 저희 오늘 중부마켓 보고 H마트 가서 장 보고 갈 거예요. 집 가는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많이 사야 돼.
혼신의 힘을 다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콩나물이나 삽시다.
콩나물 하나만 일단. 두부 두 개. 어, 순두부도 사자.
그래서 순두부 두 개 사.
어, 너무 유통기한 짧은데 먹어야지. 아니, 이거, 이거 그냥 차라리 오가닉 아닌 걸로 사자, 그냥. 이게 훨씬 길다. 이거 두 개 사자. 순두부찌개 해 먹어야지.
순두부찌개랑 강된장 해먹자.
아, 떡볶이다. 어, 이거 있다. 이거, 이거 맛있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아, 이거?
응, 이거 한 세 팩 사자.
이거 한 열 팩 사자.
아, 네 팩 사자, 그럼. 너무 무거워. 어. 떡, 떡볶이 못 먹고 환장한 사람들. <laughs> 저거, 저거 제일 끝에 거 줘.
이거?
어, 어.
약간 녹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 다 좀 녹았어. 그 밑에 거 살까? 혹시 모를까? 아, 이거 사자, 그냥.
그러네.
종이쌀. 우동미 짜장 이거 필수 필수.
어? 짜장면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거 이거였나? 우리가 그때 뭘 먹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이거 사자. 그다음에 어, 이거 어때? 감자 수제비. 이거 두 개 살까?
그러자.
냉동실 지금 자리 없는데 뭐 어떻게든 들어가겠죠? 오빠 냉동은 냉동끼리 놔둬줘. 단무지. 단무지는 한 송을 사라 그랬는데 단무지는 한 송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나 더 살까?
한 세 개 살까?
No no, 두 개.
뭐 하는 거야?
김말이. 어, 김말이.
이 말이
어, 아, 저희 원래 김말이 되게 말아먹는데 오늘은 <laughs> 오늘은 그냥 이렇게. 원래 김말이는 말아먹어야 더 맛있는데. 오빠 이거 오빠가 잘 먹은 거.
완전 맛있지.
어, 남의 카트에 넣을 뻔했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남의 카트에.
다른 카트에 넣을 뻔했어. 어, 이거 맛있어요.
한 박스.
소주 한 박스. 가자. 과연 얼마가 나왔는지 궁금하군요. H마트도 왔어요. 헐, 모종이 여기가 더 쌌어요. 헐, 킹받아. 십육 점 구구. 중부마켓에서 십구 점 구구 주고 샀는데 너무 열받네요. 어? 밀키스나 살까? 사 점 구구.
사랑해요, 밀키스.
헐. 그래, 대충 보자. 하나. 요, 요 정도면 되겠지? 더 할까?
No no.
대파도 사자.
대파는 우리 뺑캔디 자동으로 나고 있어.
어, 이거 심을 거예요, 대파.
점점 주인이 해놓은.
오빠, 이거 은행이나 살까? 어때? 은행구이, 은행구이 이거 또 해먹자.
은행?
어.
은행나무 침대 한 번 더 해?
아니, 은행구이. <laughs> 제주산 청정무 라는데 이런 거 왜 이러지? 그나마 그래, 이거 먹자. 체인지. 헐, 눈치게임 또 실패. 여기 삼 점 구구. 우리 아까 사구구 가지고 샀는데.
어, 또 실패했어, 우리.
아.
우리가 오랜만에 시카고 와서 감을 잃었어.
어. <laughs> 아니, 저기 고추장도 엊그제 십육 점 구구 주고 샀는데 여기 십이 점 구구. 속상하다, 속상해. 떡국떡이나 삽시다. 살려는 떡볶이 떡은 없고. 그냥 이거 두 개 일단 사볼까?
어, 비슷비슷할 것 같아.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 저 오늘 계속 눈치 게임 실패했기 때문에 의욕이 갑자기 떨어졌어.
와, 과, 자갈치 하나에 일 불 칠구야.
어. <laughs> 아, 뭔 소리.
옛날에 팔십구 센트였는데.
오빠가 나야 다 기억하게? 나 이거 먹을래, 근데 하나.
자갈치 하나 먹자.
자갈치.
어쩔 수 없다.
자갈치. 버터링. 세일은 안 하지만 그냥 사겠습니다. 오 불 구십구.
처럼 얘를 같이 있는 거지.
이거 은근 싼데? 이 점 구구야, 하나에.
부각이 동생 한번 먹어줘야지.
응. 부각이 종류가 되게 많다.
어, 이거 봐. 고추부각 있다, 고추부각.
어? 어. 어, 이거 먹을까?
고추부각 먹을래?
어, 먹자.
요즘 사람들 알라나?
<laughs>
완전 맛있지?
완전.
어, 불닭볶음면.
두 개 칠 점 구구. 이거 먹을까?
어, 살래?
이거 무조건.
아, 두, 두 개 칠 불 구구야?
어, 두 개 칠 점 구구야.
아, 그러면 이거는 사야지.
대박 사건. 됐어. 어.
오, 두 개에 칠 불 구구야?
대박 잘 찾았지?
오, 잘했다.
깜짝 놀랐어. 이거 완전 핵.
하나에 사 불이네.
쌀 사러 갑시다.
경김이?
어, 하나 사자. 경기미인데 경기도에서 생산한 게 아니라며.
어?
미국에서 생산된 거예요. 그래서 비소가 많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쌀을 줄이려고 딱 한 팩만 사가려고요.
경김이가 아니네.
나머지는 꼬마 이런 데서 사야지.
그럼 작국 먹어야지.
어. 선택지는 없다. 이거밖에 없어. 여름이라서 메밀소바를 해먹을 건데 어떤 브랜드가 좋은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직 일본어 까막눈이라서. 소바인가?
소바, 어, 맞아.
어, 이건 뭐야? 소바 쭈유인가?
찌유, 찌유. 다 안 해. 까먹는 거 아니네.
아니, 여기 영어로 써있길래.
뭘.
<laughs> 이거 일단 이거 하나랑 오빠 넣어줘. 그 다음에 기꼬마는 그래도 어디서 들어봤는데?
맛있겠구만.
이 <laughs> 맛있게 기꼬만.
<laughs>
<laughs> 초고추장은 뭘 사죠? 어떤 게 맛있는지 몰라. 해찬들 사자. 어? 대박. 십일월 십육일 찾음. 유통기한 중요하잖아요. <laughs>
치킨이 있어서 햄버거요.
내일 먹어야 돼.
헐.
또 뭐 사죠? 어, 저기 조리퐁당. 이거 맛있다 그러더라.
어, 뭐야, 이거 술이야?
네, 가격 실합니까? 이십일 점 구구.
헐.
아니, 이것은 모짜렐라 핫도그가 육 불 구구. <laughs> 이거 하나 살까?
모짜렐라 핫도그. 아, 그러자.
맘 같아선 두 개 사고 싶은데 냉동실 지금 터진다는 얘기가 있어.
어, 냉장고를 가서 하는 게 낫겠다.
아니, 이런 쫄면이? 쫄면 두 개 사야겠다. 칠 점 구구. 과연 맛있을지.
먹어보지 뭐.
하나만 살까?
하나만 사자.
두 개 살까? 아니다, 냉동실 없어. 이 냉동실 지금 나 이거 왼쪽.
이거, 이게 나?
어, 좋아.
오늘은 너다.
어, 오늘은 너다. 싸. 아, 빨리 빨리 오슈. 저기 오른쪽. 근데 우리의 참을 수 없는, 참을 수 없는 이 코너. 아니, 이것은? 어때? 감성 있는데?
아, 진짜.
완전 감성 있어, 오빠. 팔 불 구구밖에 안 해. 진짜 싸다.
팔 불 고을 하나 살까?
당연하지.
아, 그래, 그래서 계산하러 갑니다.
자, 가자.
진짜 갑니다.